님들 반가워, 머니폭스야. 오늘은 내가 진짜 역대급 녀석을 가져왔어. 바로 AI 시대에 보이지 않는 절대군주라고 불리는 브로드컴이야. 최근에 브로드컴 주가 좀 출렁거리는 거 보고 어? 이거 끝난 거 아니야? 하고 겁먹은 님들 많지? 2025년 12월 10일에 414.61달러라는 역사적 고점을 찍고 나서 최근 352.23달러 선까지 살짝 밀렸으니까 말이야. 근데 님들, 이건 폭락이 아니라 아주 건강한 소폭 조정일 뿐. 올해만 70% 넘게 달렸는데 이 정도면 아주 예쁜 눌림목이라고 봐야지. 왜 지금이 오히려 줍줍 기회인지, 이 회사가 도대체 어떤 무시무시한 해자를 가졌는지, 그리고 경쟁자들은 누군지 싹 다 긁어 모아서 팩트체크 해줄게. 자, 텐션 올리고 시작한다. 브로드컴, 도대체 뭐 하는 회사야? 일단 브로드컴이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정확히 알자. 얘네는 단순히 반도체만 만드는 게 아니라 AI 인프라의 설계자야. 사업은 크게 두 개로 나뉘어. 첫 번째는 반도체 솔루션인데 이게 매출의 60% 정도를 차지하는 핵심이야. 특히 AI 데이터 센터에서 GPU끼리 초고속으로 대화하게 해주는 스위치. 칩 분야에선 전 세계 점유율 80%를 꽉 쥐고 있어. 엔비디아가 심장이라면 그 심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데이터를 온몸으로 전달하는 혈관이 바로 브로드컴인 거지. 두 번째는 인프라 소프트웨어인데 최근에 VM웨어를 인수하면서 이제는 기업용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시장까지 먹어버렸어. 하드웨어로 연결하고 소프트웨어로 관리하는, 한마디로 AI 시대를 지탱하는 뼈대와 근육을 다 가진 공룡이야. 그런데 왜 최근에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은 거야? 실적도 역대급이고 가이드란스도 나쁘지 않았는데 왜 주가는 고점 대비 15% 정도 내려왔을까? 팩트로 조져줄게. 가장 큰 이유는 마진, 즉 이익률의 딜레마 때문이야. 브로드컴이 요즘 AI 시스템 사업을 엄청 키우고 있거든. 이건 단순히 칩 하나 파는 게 아니라 서버랙 전체를 통째로 납품하는 거야. 덩치는 크니까 매출액은 확 늘어나는데 조립 비용이 들다 보니 칩만 팔 때보다는 마진율이 좀 낮아져. 이번에도 AI 매출 비중이 커지면서 총마진이 살짝 깎일 것 같다는 전망이 나왔거든. 또 하나는 수주 잔고야. 현재 AI 관련 주문만 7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95조 원이 넘는데 이게 지난 분기보다는 수치상으로 좀 줄어든 것처럼 보였어. 시장은 어? 주문 줄어드는 거 아니야? 하고 예민하게 반응한 거지. 하지만 님들, 730억 달러면 향후 1년 반 동안 먹거리가 이미 꽉 차 있다는 소리야. 이건 위기가 아니라 행복한 고민인 거지. 브로드컴의 해자, 왜 아무도 얘네를 못 이겨? 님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결정력과 해자 이야기 좀 해볼까? 브로드컴의 해자는 한마디로 대체 불가능한 IP, 즉 지식재산권이야. 지금 빅테크들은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려고 자기들만의 자체 AI 칩을 만들고 싶어해. 근데 칩 설계가 말처럼 쉽나?
그때 브로드컴이 나타나서 우리가 도와줄게 하는 거야. 구글의 TPU, 메타의 AI 칩이 다 브로드컴의 기술력 위에서 탄생했어. 특히 최근에 오픈AI랑 10GW 규모의 거대 AI 클러스터를 위한 커스텀 칩 협력을 발표했잖아. 이건 단순히 칩 몇 개 파는 수준이 아니라 향후 5년 이상 오픈AI의 인프라를 브로드컴이 책임진다는 뜻이야. 이렇게 한번 관계를 맺으면 기술적으로 너무 깊게 엮여서 경쟁사로 갈아타기가 거의 불가능해. 이게 바로 무시무시한 lock-in 효과이자 브로드컴의 강력한 가격 결정력이지. 경쟁자 누구야? 브로드컴을 위협한 녀석은? 세상에 영원한 왕은 없지. 브로드컴을 쫓아오는 경쟁자들도 있어. 가장 강력한 라이벌은 마벨이야. 마벨도 맞춤형 AI 칩과 네트워킹 시장에서 브로드컴의 뒤를 쫓고 있어. 하지만 점유율을 보면 차이가 커. ASIC 시장에서 브로드컴이 60% 가까이 먹을 때 마벨은 15% 정도거든. 체급 자체가 달라. 또 다른 잠재적 경쟁자는 엔비디아야. 엔비디아는 자기네 GPU를 더 잘 팔기 위해 인피니밴드라는 독자적인 연결 기술을 밀고 있어. 근데 브로드컴은 범용성이 좋은 이더넷 진영의 대장이야. 요즘은 데이터 센터가 워낙 커지다 보니 관리가 편한 이더넷 쪽으로 힘이 쏠리고 있어서 브로드컴이 더 유리한 고지에 있다고 봐도 돼. 결국 경쟁자가 나타나도 브로드컴의 기술 없이는 판을 짤 수 없는 구조. Valuation과 전문가들의 2026년 목표 가격. 자, 이제 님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숫자 이야기야. 현재 브로드컴의 12개월 선행 PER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4배 수준이야. 어? 좀 비싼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이익 성장세를 봐봐. 2025년 예상 순이익이 231억 달러인데 2026년에는 392억 달러, 2027년에는 무려 570억 달러까지 폭발할 것으로 전망돼. 이 정도 성장세면 PER 34배는 오히려 저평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지. 월가 형님들의 시각은 어떨까? 현재 주요 기관들의 평균 목표가는 약 460.23달러 선이야. 지금 주가 352달러 기준으로 보면 약 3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바클레이스 같은 곳은 목표가를 500달러 이상까지도 보고 있어. 특히 2026년에 오픈AI와의 협업 결과물이 본격적으로 쏟아지기 시작하면 지금의 주가는 아주 귀여운 수준이었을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지배적인 의견이야. 자, 오늘 브로드컴에 대해 아주 깊게 파봤는데 어때? 이제 좀 확신이 서? 정리하자면 최근의 소폭 조정은 마진율 변화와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생긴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야. 브로드컴의 본질인 AI 인프라의 독점적 지위와 강력한 해자는 오히려 날이 갈수록 단단해지고 있어. 730억 달러라는 역대급 수주잔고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만약 님들이 단기적인 단타가 아니라 AI라는 거대한 시대의 흐름에서 확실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원한다면 브로드컴은 무조건 포트폴리오에 있어야 할 종목이야. 지금처럼 남들이 겁먹고 조정받을 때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 님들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봐. 주식은 결국 확신의 게임이니까. 오늘 머니폭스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야. 이 정보가 님들의 계좌를 뚱뚱하게 불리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고, 님들 성투하고 다음에 더 핫한 정보로 돌아올게. 안녕.